안녕하세요. 30년간 부부상담을 전문으로 해온 상담엄마 성주향입니다. 유튜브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참 좋은 세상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는 평생 상담을 하면서 모든 사람들에게 필요하고 또 공감하는 사례들을 모아서 상담엄마 TV로 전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다가 비로소 이렇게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 첫 번째 이야기, 오늘의 주제는 상처받은 내면아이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마음속에 상처받아 울고 있는 아기가 살고 있다면 믿어지시나요? 어느 날 50대 부부가 찾아왔어요. 남편은 모 회사의 중역인데 부지런하고 미남이기도 하고 손색 없는 남자였어요. 근데 집에만 오면 매사가 자기 위주이고 가족에게는 배려심도 없고 아내를 무시하고 가부장적인 사고방식으로 체면을 앞세우는 인정머리 없는 사람인 거예요. 그런데도 아내는 신기하게 상담 내내 하는 말이, 소장님, 저는 남편을 너무너무 좋아하고 사랑해요. 이 말을 또 하고 또 하고 반복하고 있었어요. 근데 남편은 태연하게 아내가 부담스럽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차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받고 있고 사랑하겠다는 마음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이게 무슨 상황일까 생각하고 있는데 아내의 표정이 어두워지면서 어느 날 남편이 다른 여자에게 보낸 카톡을 보게 되었다고 말하는 겁니다. 내게는 한 번도 하지 않던 사랑 고백의 문장이었어요. 너무도 충격이었지만 울면서 당장 정리하고 돌아오라고 애원을 했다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이해가 되시나요? 저는 그 아내의 심리 내면에 상처받아 울고 있는 내면 아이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에게 물었죠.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다른 여자에게 사랑 고백 카톡을 보냈다면 배신감이 들고 억울하고 분해서 난리를 칠 텐데 오히려 정리하고 돌아와 달라면서 매달리고 애원하는 이유가 뭐죠? 하고 물었죠. 아내는 어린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일남 삼녀의 막내로서 5살 때까지 젖을 먹었대요. 엄마는 젖을 떼기 위해 두 언니에게 맡기고 친정에 갔고 젖이 가라앉은 후에 집에 왔다는 겁니다. 그때 아이는 오랜만에 본 엄마에게 엄마! 하고 달려가 안겼어야 되는데 기둥 뒤에 딱 숨어서 엄마를 째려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자 엄마는 좀 못된 거 하면서 야단을 치더라며 울먹이고 있었어요. 그 5살의 아이는 엄마가 자기를 버리고 갔다는 상처를 받은 겁니다. 그래서 버림받는다는 것이 너무나 싫고 무서워서 버림만은 받지 않겠다는 집착이 이 상황의 핵심이라는 거죠. 그래서 치유 방법인 울고 있는 내면 아이를 달래주는 편지를 쓰게 했어요. 경순이라는 가명을 쓸게요. 현재 성인인 경순이가 그 5살의 내면 아이 경순에게 쓰는 편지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아픔을 겪는 것도 나이고 현재의 모습도 나라는 것을 인정하고 사랑한다는 말을 꼭 적어야 됩니다. 경순아, 엄마가 찌찌를 안 주고 어디로 가버렸구나. 밤마다 엄마를 찾아 울다가 잠이 들었고 엄마가 참 미웠겠네. 그런데 엄마는 내가 삐쳐서 반가워하지 않는 줄은 모르고 못됐다고 했어. 엄마 제발 나 버리고 가지마. 그런 마음이 들었겠다. 경순아, 그래도 너는 참 잘 자랐고 대학까지 나와 좋은 직장도 다니고 결혼해서 자식도 낳아 행복하게 잘 살고 있잖아. 정말 대단해. 훌륭하구나 경순아. 사랑해. 이렇게 하면서 5살에 울고 있는 경순이에게 그때의 감정을 공감해주고 위로하고 격려하며 지지와 칭찬으로 사랑한다면서 달래주었던 겁니다. 남편에게 버림받을까 싶어 집착하는 심리적인 문제를 비로소 깨닫게 되었고 남편도 함께 이해하고 극복했던 그런 사례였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우리 모두에게 사연은 다양하겠지만 이러한 상처받은 내면 아이가 살고 있답니다. 그래서 자신과 배우자가 함께 그 아이를 찾아내서 달래줌으로써 상처가 치유될 수 있도록 함께 힘써야 되겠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남편의 내면 아이는 어떤 아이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